주십시오.
할렐루야. 전주예수병원에 계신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신여자고등학교 오십육 기 노래선교단입니다. 연주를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전주 예수병원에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전주 예수병원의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주시고 저희가 찬양 드릴 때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방금 들으셨던 곡은 저희와 오십육 년간 함께한 노래할 이유 있네라는 곡입니다. 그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라는 노래입니다. 태산과 험곡을 가더라도 저희의 인도자이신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다는 저희의 믿음이 담긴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한국 성가집에 실린 천구백십구 년부터 한 번도 가사가 바뀌지 않은 매우 특별한 노래입니다. 잘 들어주시고 은혜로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전에 들으실 곡은 세상을 사는 지혜입니다. 저희는 너무나도 부족한 존재이지만 주님께서는 그런 저희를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십니다. 이 시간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믿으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나 사랑의 주님을 그 자리에서 보지 않고 붙드시는 붙드시는 내 마음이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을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함 나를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여러분 모두 은혜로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다음으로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러분과 저희 노래선교단이 함께하는 율동 시간입니다. 율동은 싹트네라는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싹트네라는 곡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오, 그럼 더 신나게 같이 율동할 수 있겠어요. 싹트네 총 이 절까지 준비했는데요. 먼저 저희가 일 절, 이 절 안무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 같이 안무 배워본 다음 함께 율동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먼저 일 절, 이 절 싹트네 보여드릴게요.
율동이 간단한 만큼 저희가 보여드리는 동안 벌써 익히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러면 저, 제가 빠르게 율동 정리해드리고 같이 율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는 저희 가사에 맞춰서 율동할 건데 일 절에는 싹트네에 맞춰서 손가락으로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첫 번째 싹이 틉니다. 그 다음 가사가 내 마음의 사랑이인데요. 맞춰서 가슴 위로 손가락 해주시고 손가락 그대로 얼굴 위로 예쁘게 하트 그려주시면 사랑까지 핍니다. 그 다음 저희 마음에 피는 사랑이란 파도를 표현할 건데요. 손가락도 그대로 옆으로 왼쪽 오른쪽 파도가 쳐주시면 사랑의 파도로 핍니다. 이렇게 일 절 안무가 끝나는데요. 이 절 안무는 손바, 손가락이 손바닥이 되는 것만 빼면 똑같습니다. 싹트네에 맞춰서 손바닥으로 왼쪽 오른쪽 움직여주시면 싹이 트고 또 가슴 짚어주시고 얼굴 위로 예쁘게 하트 그려주시면 사랑이 펴요. 또 손바닥으로 파도까지 쳐주시면 이 절 안무까지 끝이 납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럼 저희 일 절, 이 절 함께 해볼까요?
감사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오니 그 사랑을 베풀게 하시고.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 사랑이라는 곡입니다. 천사의 말하는 능력도 모든 것을 다 아는 것도 사랑 없이는 무의미합니다. 이렇게 대단해 보이는 능력도 무의미하게 만드는 사랑, 이 사랑을 저희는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바라는 것이라.